모든 최고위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일극화 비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속지 맙시다. 일사불란해야 합니다. 이재명 없이 대선에 이길 수 있습니까? 착각하지 맙시다. 이탈파와 통합해야 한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강력한 정책으로 우리의 지지 기반을 넓혀야 하겠지만 정권 교체를 위해 원칙을 가지고 당원의 힘을 믿고 이재명과 함께 단호하게 뭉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재명 팔이 무리들 뿌리 뽑겠습니다. 윤석열 탄핵에 대한 결기, 그리고 정권을 교체하고 민주당 사기 정부를 만들어야 한다는 간절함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절체절명의 시대적 과제를 위협하는 걸림돌이 우리 내부에 있습니다. 이재명 팔이하며 실세 놀이하는 무리들입니다. 저는 당의 단합을 위해서 이들을 뿌리 뽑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팔아 권력 실세 놀이를 하고 있는 이재명 팔이 무리들, 당을 걱정하는 많은 이들이 알고 분노하고 있지만 아무도 나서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언제까지 쉬쉬하고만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의식을 갖고 어떠한 모진 비난이 있더라도 이들을 도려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들은 이재명을 위한다며 끊임없이 내부를 갈라치고 경쟁 상대를 적으로 규정하고 당을 분열시켜왔습니다. 이재명 이름 팔아 하는 호가호위 정치, 실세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당을 아끼고 걱정하는 많은 당원들이 알면서도 속으로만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당원대회 기간 내내 끊임없이 통합을 강조했고 맏형으로서 그 역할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승리를 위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통합을 저해하는 당 내부의 암덩어리인 명팔이를 잘라내야 합니다.